춤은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의 뿌리를 두고 있는 다양하고 표현력이 풍부한 예술 형식입니다. 다음은 몇 가지 형태의 춤과 그 문화적 기원입니다. 발레. 발레는 십오 세기 이탈리아 르네상스 궁정에서 시작되어 나중에 프랑스와 러시아에서 발전했습니다. 우아하고 정확한 움직임과 포인트 워크, 춤을 통한 스토리텔링이 특징이다. 발레는 강력한 기술 기반을 가지고 있으며 고전적인 레퍼토리와 상징적인 공연으로 유명합니다. 힙합 댄스. 힙합 댄스는 천구백칠십 년대 뉴욕 브롱크스의 아프리카계 미국인과 라틴계 커뮤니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브레이킹, 브레이크 댄스, 팝핑, 락킹, 프리스타일 등 다양한 스타일을 아우른다. 힙합 댄스는 역동적이고 활기찬 동작, 즉흥 연주, 힙합 음악 및 문화와의 연결이 특징입니다. 인도 고전 무용. 인도 고전 무용에는 B, K, O, K 및 에마 같은 인도의 여러 지역에서 온 여러 전통 무용 형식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춤 형식은 고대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인도 신화, 영성 및 문화적 전통과 깊이 얽혀 있습니다. 그들은 복잡한 발놀림, 손짓, 표정, 스토리텔링 요소를 통합합니다. 플라멘코. 플라멘코는 스페인의 안달루시아 지역, 특히 로마니족 집시, 유대인, 무어인의 공동체에서 시작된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춤 형식입니다. 복잡한 발놀림, 손뼉치기, 손가락 스냅, 기타 음악 및 소울 넘치는 노래를 결합합니다. 플라멘코는 강렬하고 극적인 공연으로 유명합니다. 아프리카 춤. 아프리카 춤은 다양한 아프리카 국가와 문화의 다양한 전통 춤 형식을 포괄합니다. 이러한 춤은 공동체, 의식, 스토리텔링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춤은 리드미컬한 움직임, 활기찬 에너지, 복잡한 발놀림, 라이브 타악기 및 성악 사용이 특징입니다. 컨템포러리 댄스. 컨템포러리 댄스는 이십 세기 중반에 보다 전통적인 형태의 댄스에 대한 반응으로 등장한 장르입니다. 발레, 현대 무용 및 즉흥 연주의 요소를 통합합니다. 현대 무용은 표현의 자유, 다재다능함, 새로운 동작 가능성의 탐구로 유명합니다. 탱고. 탱고는 십구 세기 후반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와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의 노동계급 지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열정적이고 복잡한 동작과 친밀한 포옹, 즉흥성이 특징인 파트너 댄스입니다. 탱고는 아르헨티나 탱고와 볼룸 탱고를 포함하여 다양한 스타일로 발전했습니다. 이것은 다른 문화와 지역에서 온 춤 형식의 몇 가지 예일 뿐입니다. 춤은 문화적 표현, 스토리텔링, 축하, 사회적 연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춤 형식은 고유한 역사, 기술 및 문화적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춤을 탐구하면 다양한 문화, 전통 및 예술적 표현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